권면을 할 말이 없을 정도로 능력 있고 모범적인 목회자일 뿐 아니라 또 우리 교단과 한국 교회에서 존경받는 목사님이십니다. 그러나 순서에 따라서 몇 가지 권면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첫째는 갈수록 성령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. 우리가 사사기를 보면 사사들이 모두 성령 충만 받아서 큰 역사를 이루었습니다만은 그 중에서 기드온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. 이스라엘 민족이 미디안 족속에게 공격을 받고 힘들 때 수줍어하고 용기도 없고 자신감도 없었던 이 기드온을 하나님이 택하셔서 미디안군을 물리치게 되고 대승을 거두게 됩니다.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영이 옷 입었다, 충만했다고 했어요. 그 성령 충만하니까 첫째는 뛰어난 용기가 생기게 됐어요. 겁쟁이 이 기드온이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일어나라고 권면하면서 담대한 믿음으로 나가게 됩니다. 뿐만 아니라 성령 충만하니까 좋은 전투 전략을 얻게 되었어요. 하나님께서 그에게 좋은 전법을 주셔서 승리하게 됩니다. 더 나아가서 성령 충만하니까 지도력이 뛰어나게 됐습니다. 알아주지 않던 보잘것없는 가문의 기드온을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존경하고 따라서 전투에 임하게 되고 대승을 거두게 됩니다. 우리 총회장 목사님도 이제 갈수록 성령 충만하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총명으로, 또 하나님이 주시는 용기와 담대함으로, 하나님이 주시는 뛰어난 지도력으로 맡은 일을 잘 감당하시기를 첫째로 권면합니다. 두 번째.